시청자님 안녕하세요. 강원도에서 온천 좋기로 유명한 오색약수 온천단지로 가고 있거든요. 거기 가서 물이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온천단지 분위기가 어떤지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적지 다 와갑니다. 여기는 뭐 설악산이 있어 가지고 유명한 또 등산 코스고 아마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역시 강원도는 강원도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가 상당히 찹니다. 그린야드 호텔, 온천단지 내에서 가장 그 좋은 숙박시설입니다. 아마 이 밑에 그 온천 할 수 있는 시설이 있는 것 같아요. 저쪽에 간판이 있네요. 연중 무휴, 암반 파동욕, 탄산 온천탕. 암반 파동욕이 어떤 건지 궁금한데요. 파동욕장, 탄산 온천탕, 알카리, 노천, 불가마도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출입구입니다. 보니까 이따 기회 되면은 여 한번 와봐야 되겠네요. 지금이야 어차피 겨울 끝자락이지만은 그래도 겨울하면은 온천욕이잖아요. 이런 데서 한번 또 시원하게 온천욕 하는 것도 기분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전부 숙박촌입니다. 아우, 근데 이 건물 외벽 껍데기가 페인트 칠이 많이 벗겨졌네요. 모텔인데, 아, 여기 영업 안 하네요. 모텔 매매 이 팔라고 내놨습니다. 이쪽도 분위기가 영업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썰렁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 앞에도 온천장인데 저기는 차가 있는 거 보니까 영업을 하는 것 같고, 이 뒤에 마당에 풀이 많은 거 보니까 영업을 안 하네요. 여기네요. 야, 건물이 진짜 오래돼 보이네요. 안 그래도요, 사장님이 생긴 지가 한 수십 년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옛날 느낌이 팍팍 납니다. 이거는 옷장. 아, 이건 뭐 그냥 이것저것 물품 보관함이네요. 요새 이런 합판으로 만든 문 잘 쓰는 데가 없잖아요. 색깔도 그렇고. 조금 낡아 보이는데 화장실도 뭐 깨끗합니다. 근데 여기도 화장실에 그 변소 쓰는 물 있잖아요. 온천수가 나온다고 하거든요. 주인장님이 제가 따로 깎아달라는 얘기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만원짜리 더 비싼 방 주더라고요. 이 방 가격이 몇 개 되던데 제가 오만 원짜리를 그 선택을 했는데 이 육만 원짜리 방을 내주시네요. 생수 한 병하고 컵 두 개. 이 무슨 포스터인데 옛날 영화 배우 같기도 하고. 이건 무슨 서랍장인데 뭐 별거는 없습니다. 일단 여기서 밖에 경치가 조금 보이네요. 이 의자 같은 것도 이 완전히 옛날 의자잖아요. 전체적인 느낌이 모텔, 요즘 수준의 모텔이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한 이천 년대 여관 장 그런 느낌입니다. 이 침대도 있고 냄새도 안 나고 이불도 깨끗하네요. 침대 푹신하네요. 여기까지 오다 보니까 점심 때를 놓쳐가지고 이 밑에 그 산채 식당이 많이 보이거든요. 저기 가서 또 미생고부터 해결 좀 해야 되겠습니다. 배가 계속 꼬르륵 꼬르륵 거립니다. 이쪽에 식당이 몰려가 있는데 엠비씨 전국 향토 음식 경진대회 수상, 산채, 황태, 더덕구이, 저쪽에도 더덕구이, 산채. 주로 보니까 산채 정식이 많네요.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아, 전부 식당 거리입니다. 여기 다리 이름도 약수교입니다. 물이 얼마나 좋으면은 다리 이름까지 그렇게 지어 놨을까요? 와, 이 계곡 밑에 이 물이 완전히 꽝꽝 다 얼었네요. 이쪽으로 해서 오색 약수터로 가는 길인데 이게 조금만 올라가면 됩니다. 야, 이거 동치미네요. 돌솥 비빔밥 시켰는데 여기 이제 된장도 나오고 이 동치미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이게 뭐 나물 반찬 하나, 둘, 세 가지 그렇게 나왔습니다. 아, 된장 정말 구시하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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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거 때 있어가지고. 어, 맞아, 맞아. 어,
코로나 이후로 저도 찜질방은 처음 갑니다. 대중탕 목욕하고 나오니까 여기 옛날 오락실도 있네요. 이 갤러그도 있고, 와, 추억이 샘솟네요. 이제 여기서부터 찜질방인데 가장 궁금했던 게 암반 파동 욕장 이겁니다. 찜질방 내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각 방이 많은데 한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실내 찜질방을 한 바퀴 돌아보니까 방마다 사람들이 다 들어가가 있네요. 여기가 딱 빈 방입니다. 온천도 하고 찜질까지 마쳤거든요. 근데 찜질방에는 아지매들이 독보적으로 많습니다. 아까 그러고 뭐 암반 동파육 욕장 하는 찜질방에 가장 그 이용객이 많은데 저도 잠깐 들어갔다가 사용을 해봤는데 뭐 특별한 건 없던데요. 그냥 효능 효과 중에 피부 미용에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일단 온천욕을 끝내고 나니까 몸은 개운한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처음에 들어가갖고 신발장하고 옷장하고 키가 좀 헷갈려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아니 직원분들이 자연스럽게 저를 스님이라고 부르네요. 이 근처 사찰이 <laughs> 많아서 그런가 저는 스님 아닙니다. 그 온천은 대중탕 안에 탕간이 여섯 개 정도 있어요. 근데 이제 탄산 온천수, 그 다음에 뭐 원천수, 그 다음에 뭐 보석탕, 뭐 여러 가지 이제 탕 종류가 있던데, 그 탄산 온천은 글자 그대로 뭐 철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쇠 냄새가 많이 나고, 온천물은 약간 좀 미끌거립니다. 그 정도고, 아무튼 뭐 목욕은 잘 하고 나왔습니다. 어리굴젓. 껍데기는 어리굴젓인데 내용물은 김치입니다. 아침에 이제 라면 물라고 김치 조금 싸갖고 왔어요. 아, 목욕을 했는데 우회돼 갖고 몸이 더 피곤한 것 같네요. 잠이 자꾸 살살 오는 것 같아요. 참, 암만 생각해도 아까 목욕탕에서 대박이네 진짜로. 밑도 끝도 없이 저한테 스님이라고 부르니까 조금 당황스럽네요.
아, 늦은 목욕을 했더니만 벌써 해가 빠지네요. 어두워집니다. 전기 판넬로 바닥 난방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거 온도계가 잘못된 줄 알고 밤새도록 온도계를 최고 온도까지 올려놨는데 방바닥이 미지근합니다. 아침에 뜨신 물로 샤워 좀 하려고 그랬는데 뜨신 물이 제대로 안 나와요. 이 추운 날 <laughs> 뜨신 물 안 나오면 뭐 우에 씻으라고. 세수만 그냥 대충 하고 나왔습니다. 건물이 오래되기는 오래됐네요. 이게 암만 해도 좀 오래되다 보니까 건물 노후화도 좀 된 것 같고 밤새도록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이 전체적으로 그 우풍이 좀 세고 또 바닥 난방도 제대로 안 되고 하니까 이 잠을 좀 뒤척이고 설쳤거든요. 뭐 그래도 아침에는 일어났습니다. 오늘 컨디션이 조금 좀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안 좋은 건 있는데 그래도 또 다른 곳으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